다시 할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3.1운동의 전개와 그 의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것 중에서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또 기억하셔야 되는 내용은 바로 3.1운동의 배경, 3.1운동의 배경. 자, 그리고 3.1운동의 전개 과정, 전개 과정. 보통 교과서에도 뭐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3.1운동의 의의 또는 3.1운동의 영향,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나누어져서 공부하시면 된다. 시험은 이게 세 개 다예요. 선생님, 셋 중에서 뭐가 중요해요? 라고 물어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다 중요하다. 다 중요하다. 실제 수능에도 배경이 나오기도 하고 전개 과정이 나오기도 하고 영향 및 의의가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3.1운동입니다. 3.1운동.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거 한번 질문해 볼까요? 제가 그냥 가겠습니다. 1910년대 의병계열과 애국계몽 운동 계열이 만들어서 모인 거 바로 대한광복회가 되겠습니다. 장인환과 정명훈의 의거를 계기로, 장인환 정명훈이 스티븐스를 암살했지 않습니까? 스티븐스 나쁜 놈이죠. 제1차 한일협약 때 외교고문으로 파견돼서 을사늑약을 주도했던 썩을 놈입니다. 이 장인환 정명훈의 의거, 재판받아야겠죠. 재판 과정에서 이들을 도우기 위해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요. 그러면서 만들어진 대한인 국민회가 결성이 되겠습니다. 자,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으로 갑니다. 3.1운동. 자, 러시아 혁명으로 사회주의 국가가 출현하고요. 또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제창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러시아 혁명으로 사회주의 국가가 출현한다라는 표현에서 당시 이 혁명을 성공시킨 사람이 바로 레닌입니다. 레닌이 뭘 주장하냐면 식민지 해방선언을 해요. 모든 핍박받는 식민지 해방되라. 도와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 표방을 합니다. 1918년에. 자, 한마디로 민족은 일은 스스로 하도록 해야 된다. 다른 나라들이 해서는 안 된다. 즉 한마디로 식민지 해방선언과 비슷한 맥락이죠. 식민국가에 있는 나라, 다른 나라에 의해서 통치받으면 안 된다. 스스로 하게끔 해야 된다. 한마디로 당시 강대국이었던 러시아와 또 미국이 식민지는 잘못된 것이다. 이건 없어져야 된다는 주장을 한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크게 감동받았겠죠. 자, 이걸 독립의 기회로 당시 독립운동가들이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신한청년단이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상해 신한청년단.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승전국들이 모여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가서 논의를 합니다. 그게 파리 강화회의예요. 이 파리 강화회의에 신한청년단의 김규식을 파견합니다. 가서 우리의 상황을 알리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일본한테 지금 지배당하고 있어요. 좀 도와주세요. 우리 너무 힘들어요. 무단통치 싫어 싫어. 이 얘기를 하려고 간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또한 일본 적의 심장부인 동경에서 유학생들이 2월 8일 날 독립선언을 합니다. 이게 바로 28 독립선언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고종이 죽습니다. 고종이 죽었는데 사람들이 고종에 커피 먹고 죽었다고, 일본 애들이 커피 독 탔다고 독살설이 유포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가 어때? 화가 많이 나겠죠. 안 좋고 당연히. 왜? 임금이 죽였다고 생각하니까 일본이. 또 거기에다 미국과 러시아가 도와준대. 거기에다가 김규식이라는 사람이 파리 강화회에서 우리들 얘기를 다 한대. 분위기가 한참 지금 뭔가 해야 될 분위기가 온 거야. 뭔가 해야 될 분위기. 그런 분위기인 거죠. 지금 여러분들 분위기는 어때요? 시험 공부를 해야 될 분위기죠. <laughs> 그죠? 그잖아요. 막 시험범위 막 어제 날라왔잖아요. 그죠? 시험범위 날라오고 선생님들 시험 어떻게 내겠다 하고 막 지금 분위기가 시험 공부를 해야 될 분위기가 지금 오지 않았?
천천히 올라가서
전개로 가도록 할게요. 자, 1단계, 2단계, 3단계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1단계는 민족 대표. 사실 뭐 어떤 분들은 당시 기독교, 불교, 유교 뭐 여러 개의 종교 대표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민족 대표라는 표현보다는 종교 대표다 이런 표현을 써야 된다라는 주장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자, 우리는 교과서에 충실하겠습니다. 민족 대표 33민이 태화관이라는 가게에서 뭐 음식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태화점이라는 곳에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합니다. 자, 반면에 탑골공원에서 학생과 시민들은 탑골공원에서 독립선언문을 낭독하죠. 원래는 탑골공원에서 하기로 한 거였어요. 그래서 민족대표 33인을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는 거예요. 사실 이 민족대표들이 이걸 선언함에 있어서 조금은 머뭇거립니다. 실제 민족대표 33인은 태화관에서 선언하고요. 바로 자수합니다. 나 우리 이런 거 했어요. 라는 거죠. 한마디로 두려움과 머뭇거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학생들은 이곳에서 합니다. 그래서 독립만세운동이 벌이죠. 서울을 중심으로 대도시 지역에서 비폭력 평화 시위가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바로 비폭력이라는 부분이죠. 비폭력. 자, 2단계는 전국의 중소도시로 확대됩니다. 거의 전국으로 확대가 되고요. 자, 굳이 얘기하면 이제 전국으로 확대가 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주로 중소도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편하고요. 뒤에서 내가 전국 도시로 확산됐다. 교사 선생님이 이제 참여합니다. 이때. 아, 여러분들이 저보다 먼저 참여했네요. 대단하시봉. 예? 아, 뭐라 했죠? 대단하십니다. 예? 말이 짧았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laughs> 잠시 제가 미쳤나봐요. 뭐 이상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외계어가 나왔습니다. 예? 자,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1단계예요. 저는 2단계입니다. 저는 2단계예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자, 상인과 노동자들이 또 이때 가담하고요. 상인들은 철시운동까지 하고 노동자들은 파업투쟁을 통해서 항의를 합니다. 자, 3단계로 가면서요. 어디로 가느냐? 바로 3단계로 가면서 농촌으로 확산되고요. 국외로 확산됩니다. 자, 3단계 농촌으로 가면서 드디어 투쟁이 무력투쟁으로 바뀝니다. 자, 비폭력에서 폭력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폭력으로 바뀌었을까? 왜 폭력으로 바뀌었을까? 왜 폭력으로 바뀌었을까? 두 가지를 예를 들 수 있겠어요? 자, 첫 번째는 일제의 가혹한 탄압이죠. 가혹한 탄압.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농민들이 불만이 제일 많았어.
도시의 상인이나 학생, 노동자들에 비해서. 뭐 때문에? 토지조사 사업 때문에. 자, 우리가 토지조사 사업 배웠습니다. 토지조사 사업은요, 우리나라 토지의 40%를 일본에게 빼앗긴다고 그랬죠. 한마디로 농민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의 40%를 빼앗겼다고 생각해봐. 그럼 그 40%의 농민들은 엄청난 기분이 안 좋겠죠. 그 불만이 표출한 거죠. 실제 3단계로 가면서 폭력적인 무장투쟁의 형태로 바뀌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헌병대의 기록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낫, 괭이, 몽둥이 등 흉기를 가지고 전투적인 준비를 하였다. 자, 이거는 조선 헌병대에서 기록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안 좋게 표현한 거겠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경찰 관서를 습격하고 또 습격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낫이라든지 괭이라든지 몽둥이는 전부 다 뭐 하는 때 쓰는 거예요? 농사, 농기구예요. 저는 이게 우리가 뭐 이 조선 헌병대 기록처럼 아예 처음부터 계획해가지고 막 싸우려고 죽이려고 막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낫하고 곡괭이하고 이 호미하고 몽둥이 가지고 농사 짓다가 보통 장날에 많이 했거든요. 시골 장날에. 야, 3.1운동 만세운동 하는데 가자 하고 그래 하고 낫을 가지고 간 거야. 미처 놔두고 갔어야 되는데. 그 만세 하고 막 일본군이 막 그랬을 거야. 하지 말아요. 막아요. 하지 말아요. 오지 마세요. 하면 만세 하다가 모르고 찍어버린 거예요. 낫으로. 이런 거죠. 만세 하다가 찍어버렸네. 몽둥이로 만세 때려버렸네. 뭐 이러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리는 의도치 않게 폭력적인 방법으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웃자고 한 생각이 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게 국외로 확산됩니다. 만주, 연해주, 미주, 일본 등지로 만세 시위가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전개까지 봤으니까요. 이제 우리가 뭐 일제 대표적인 탄압이 되겠습니다. 제암리 학살 사건이 되겠죠. 실제 뭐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그래요. 제암리에 몰아놓고 막 불질러 총으로 쏴 죽여버립니다. 한 어린 갓난아기를 살리고자 한 젊은 여자가 자기 아이만은 살려달라고 뭐 유리창을 깨고 아이를 내밀었다고 그래요. 아이가 툭 떨어지니까 일본 헌병 경찰이 긴 칼로 아이를 콕 찔러가지고 다시 불구덩이로 집어넣었다는 그러한 목격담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게 진짜라면 정말 얼마나 제암리 학살 사건이 잔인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의의 가겠습니다. 우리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입니다. 와, 대단하네요. 3.1운동은 거의 뭐 손 좀 올릴 수 있다, 뭐 걸어다닐 수 있다 하면 다 참여하는 운동이 3.1운동이 되겠습니다. 신분, 직업, 종교 관련 없이 모든 연령이 다 참여했고요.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전 세계에 표방했습니다. 자, 실제 참여한 기록들을 보면요. 학생, 지식인, 농민, 상공업자, 노동자, 무직 대부분의 농민이 참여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3.1운동이 일어나니까 3.1운동이 앞으로 또 일어나게 되면 이런 걸 좀 체계적으로 운영해 나갈 통합적인 정부가 필요성이 느끼게 돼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을 이 법통을 계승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교과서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일민족운동도요. 학생, 농민, 노동자, 여성 등 다양하게 확대가 돼요. 왜? 3.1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그대로 민족운동으로 가는 거예요. 자, 식민통치 바뀌었죠. 이거는 제가 수능에도 여러 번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공포, 강압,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변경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러한 우리의 운동은 다른 나라에 영향을 줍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중국의 오사운동에 영향을 주죠. 또 인도의 비폭력 평화운동도 주고요. 주로 이제 중국의 오사운동이 많이 나오는데요. 중국의 오사운동은 간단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이 중국에 대한 어떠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그 영향력을 자, 발로 차. 예전에도 한번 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예. 웬만하면 넘어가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확 비틀어졌어요. 이 친구가 발로 찼어요, 지금. 자, 갑자기 툭 소리가 나길래. 아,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네. 자, 어디서부터 가야 되지? 자, 중국의 오사운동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에 일본이 어떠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거든요. 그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할 때 중국의 대학생들이 이걸 거부하는 그런 운동을 중국 베이징에서 하게 됩니다. 그 운동을 하면서 그분들이 그래요. 저 봐라. 한국에서 일어난 3.1운동 봐라. 우리 그 정신을 배워야 된다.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돼서 3.1운동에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3.1운동의 배경, 전개, 의의 다 했거든요. 요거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 뭐 시험범위 많다고 하니까 좀 제가 정리를 좀 잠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할까요? 자, 요거는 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라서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우리가 배경, 전개, 의미, 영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배경으로 갈까요? 자, 먼저 식민지 해방, 식민지 해방. 자, 그리고 민주주의가 되겠습니다. 자신들의 민족이 스스로 하도록 놔둬야 된다라는 내용으로서 식민지 해방선언과 민족자결주의는 그 뜻이 같습니다. 식민지 국가로부터의 벗어남을 강조하고 있죠. 자, 세 번째는요. 신한청년단이 되겠습니다. 신한청년단. 신한청년단에서 누구를요? 김규식이를요. 어디에 파견합니까? 파리 강화회의에 파견합니다. 분위기를, 독립운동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자, 네 번째는요. 2월 8일 28 독립선언을 하게 됩니다. 자, 어디에서요? 일본에서요. 자, 다섯 번째는요. 고종이 서거하게 됩니다. 무슨 설? 독살설이 되겠습니다. 원래 뭐 그래도 뭔가의 좀 거적적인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을 할 만한 그런 게 있었죠. 자, 1단계는 어딘가요? 대도시를 중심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당연히 비폭력이고요. 자, 제가 두 군데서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민족 대표들은 어디에서? 태화관이라는 곳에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학생과 노동자들은 주로 어디에서 했다고요? 바로 탑골공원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2단계는요. 전국 도시로 확대가 됩니다. 자, 여기서 다양한 계층이 참여하고요. 여전히 비폭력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3단계로 가면서 어떻게 되느냐? 3단계로 가면서 농촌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국외, 해외로 가게 되겠습니다. 자, 농촌으로 가면서 드디어 비폭력에서 비자가 빠지고 폭력의 형태로 갑니다. 무장 투쟁의 형태로 가게 되는 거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일제의 가혹한 탄압, 또 토지조사에 대한 농민들의 불만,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의로 갈까요? 자, 의도 번호를 붙일게요. 여러분들 번호를 붙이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번호를. 왜냐하면 서로 왜 좋니라고 물어보니까 애들이 그래요. 서로 문답을 많이 하는데 뭐 그런데 야, 3.1운동의 영향 7개 대박 이렇게 하면 애들이 공부하기 더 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저는 번호를 붙여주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요. 자, 민족운동, 독립운동 주체가 다양해진다.
자, 두 번째, 무단 통치에서 무슨 통치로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됩니까? 문화 통치로 바뀌게 된 계기가 된다. 세 번째, 일제시대 우리 민족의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 되겠다. 한마디로 우리가 number one이에요. Number one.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여기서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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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여기서 질문. 자, 그러면 number two는 뭘까요? 우리가 번외로 갑시다. Number two. 나중에 배울 건데 number two가 뭘까? Number one이 3.1운동이고 number two가 뭘까요? 그렇죠. 바로 1929년에 광주학생 항일운동입니다. 자, 계속 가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뭐가 탄생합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탄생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줄어서 중국의 오사운동에 영향을 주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것도 하나 있어요. 뭐냐면, 1910년에 비해서, 1910년대에 비해서 무장투쟁이 활성화됩니다. 네. 예를 들면, 의열활동이라든지, 의열활동이 뭐냐면, 막 일본 놈들 총으로 쏴 죽이고, 폭탄 던지고, 영화 암살 보셨죠? 암살. 전지현 나오죠? 그런 게 의열활동이에요. 네. 그 다음에, 독립군 전투, 이런 것들이 더욱더 활성화됩니다. 1910년대에 비해서 그랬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가 의미, 영향. 자, 3.1운동은요, 배경, 전개, 의미, 영향 이렇게 알면 끝입니다. 자, 3.1운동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